네, 이번 영상의 조금 핵심 같은 내용이고, 데미지 감소. 어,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어, 어느 정도 좀 들어봤을 텐데, 데미지 감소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이제 눈물 이후로 본격화된 고정 데미지 감소라는 데미지 감소가 있고, 두 번째는 크리티컬 데미지 감소. 이거는 나중에 조금 어, <clears throat> 정확하게 얘기를 할 텐데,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댐감 퍼센트에 가까운 개념이 크리티컬 데미지 감소고, 이제 고정 댐감은 이제 그것도 뭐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었나요? 여기에서 얘기, 그 얘기하는 기본 데미지 베이스가 뭔지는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하여튼 요 기본 데미지 그리고 베이스, 이거를 고정적으로 깎아버리는 고정 데미지 감소라는 개념이, 그렇죠. 지금 상위 인던에서는 이제 지배적이에요. 네, 그래서 막 버닝 구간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야, 너무 약한 스킬들이 때리면 데미지가 굉장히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음. 그래서 스펙이 낮은 구간에서는 이제 현재 랭커들은 이제 어느 정도 무공이랑 근력이랑 뭐 이런 것들이 받쳐주기 때문에 그래서 뭐 크뎀 최뎀 최소로 올리는 게 조금 효율이 좋은 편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그냥 무작정 따라하고, 아, 크뎀 최뎀 높으니까 좋은 템 아니야? 라고 세팅을 했다가 어, 이 근력 무공이 너무 낮아서 딜이 안 박히는 경우가 충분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, 네, 이제 <clears throat> 성장 구간에 있는 단계의 계정들에서는 이들을 조금 양보하고 근마 올스탯 무공을 먼저 챙기는 게 유리할 경우가 다수 존재한다고 했는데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. 특히 올스탯. 어, 올스탯을 강조를 하는 이유는 어, 다음 영상에서 또 몇 번 더 강조를 하겠지만, 음, 눈물 패치 당시에 권장 에이치피가 천사백만으로 공개가 되었었는데 정원 당시에 랭커들 피통이 한 천만대 막 그랬어요. 그냥 갑자기 일 점 오 배로 올려야 된다 막 그런 것 때문에 부담을 갖는 사람들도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, 현재는 오 단계가 플레로마 때 출시가 되면서 이천만, 이천오백만 이렇게 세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. 피통을 또 이제 흔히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. 그 체크된 위주로 템 세팅했다가 딜은 되는데 피통이 안 돼서 인던을 못 돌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목적이 제일 크고, 그래서 스펙이 좀 낮을 때 임시템 세팅을 처음에 할 때는 피통 한 이천만 정도까지는 그냥 크뎀 최뎀이 조금 낮아도 올스탯 위주로 템 세팅을 해라 라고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하는 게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.
그 다음에는 댐감 퍼센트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는 크리티컬 데미지 감소. 이걸 어떻게 알게 됐는지가 검은 글씨로 써져 있고, 마석 실험실에 있는 그 토끼 중, 뭐라, 엘몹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걔한테 걔를 때리면 되게 딜이 안 박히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몹들한테 박히는 거에 비해. 근데 그거를 문의를 옛날에 보냈더니 크뎀에 대해서 스케일링이 된다라는 답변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후로도 똑같은 거 아니냐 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게 됐지. 그리고 뭐 그쵸, 정원 방어구 이후로 장비의 백어택 데미지를 직접 인챈트를 할 수 있게 됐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저희 길드원들이 직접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. 하니까 아, 이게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정량화를 할 수 있게 됐어요. 백어택 데미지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을 때는 크뎀에 합산이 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저거에 대한 비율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계산을 하게 된 거지. 왜냐하면 실제로 백어택 데미지를 올렸을 때 허수아비를 때린 것보다 훨씬 상인단에서 효율이 더 좋게 나오거든요. 이 부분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. 그래서 뭐 댐감 퍼센트가 그러면 너의 크뎀을 퍼센트로 깎아버리는 거는 있겠는데, 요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어요. 크뎀 올려서 나쁠 거, 그, 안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했는데 그거는 그렇진 않고, 왜냐하면은 어차피 여기 라테일 공식 여기 달아놓은 거에 흰색이 다 곱셈으로 써져 있단 말이에요. 거기에 크뎀이 일정량 깎아버린다고 다른 거를 올린다고 해서 요 퍼센트로 깎이는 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똑같아요. 크뎀이 효율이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이거는 시스템의 방식인 거지. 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했을 백어택 데미지의 효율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는 슬라이드가, 저희들이 상인단의 몹을 때리면 저희들의 크리티컬 데미지가 감소된 상태로 이제 딜이 들어가는 게 크리티컬 데미지 감소라는 개념. 백어택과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는 요 데미지 감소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 길드원들이 실험을 한 거예요. 잡몹들의 댐감이 삼십 퍼센트, 그냥 보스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. 댐감 패턴 이후에는 칠십 퍼센트로 딱 떨어지더라고. 뭐 삼십 점 몇, 뭐 칠십 점 몇 이런데, 이거는 뭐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버림 산출 그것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것 때문에 나오는 오차인 거지.
시스템 특성상 딱 떨어지는 수치로 아마 설정을 해놨을 거라 아, 요게 맞을 겁니다. 예시로 크리티컬 데미지가 현재 템 세팅을 하면 상위권 구간은 뭐 칠천, 팔천, 구천 뭐 이렇게도 나오는데, 예시로 크뎀 칠천인 사람이 있어서 백 어택을 천 퍼센트를 세팅을 했다고 해봐요. 크뎀은 크뎀감 영향을 받죠. 근데 성물에 백 어택을 뻥튀기를 시킬 수 있는 요소가 있으니까 혹시나 백 어택 이십 퍼센트짜리 공용석을 하나를 넣었다고 계산을 해볼게요. 전몹을 때릴 거니까 크뎀은 사천구백으로 스케일링이 됐고, 백 어택은 그걸 받지 않으니까 오천구백으로 적용이 될 거고, 그래서 정면으로 때릴 때랑 전짝으로 때릴 때랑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데, 성물을 켰을 때는 그 데미지 뻥튀기 되는 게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게 보스는 크뎀감이 더 크기 때문에 훨씬 더 크게 작용을 하는 거지. 크뎀 칠천이 이천백으로 적용이 될 때 백 어택이랑 근거리 데미지는 적용이 안 돼서 최종 데미지가 거의 오십 퍼센트에 비슷하고, 성물을 켰을 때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. 현재 저는 뭐 여기서 더 올랐어요. 지금 크뎀 한 팔천에 백 어택 천이백 뭐 얼마 이렇게 되긴 하는데, 어, 그거는 하여튼 현재 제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백 어택 데미지는 결국 직타격기에만 적용이 되고 설치기에도 조금은 적용이 되는데 인챈트 값은 적용이 안 됩니다. 그냥 고정 뭐 조금 하여튼 좀 유의미하지 않은 정도로밖에 적용이 안 돼서 직타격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. 그래서 본인이 직타격기의 비중이 조금 높다라고 계산을 하시, 생각을 하시면 네, 요 정도 이게 백어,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알고 백 어택을 세팅을 해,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이, 보스가 튼튼해지고 나서 이제 백 어택의 딜 증폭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상승폭이 더 커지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인던을 볼, 볼 때 보면 보스가 튼튼해지자마자 그러니까 그 패턴을 알고 딱 그 타이밍에 맞춰서 성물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. 아닌 것도 있죠. 백 어택 세팅이 안 되어 있는, 현재 제 기준에서는 마하트랑 타바숨은 백 어택 세팅이 거의 안 돼 있거든요. 얘네들은 뭐 바로 켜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댐감으로 깎이는 게 똑같기 때문에 백 어택이 올라가는 경우는 또 댐감 패턴을 카운터 치는 느낌으로 쓰는 거지.
그래서 뭐 이거는 뭐 여담으로 하나 추천인데, 직타격기의 비중이 높으면 백어택의 효율이 괜찮은 편이거든요. 그리고 크리티컬 데미지 합산이 된다 그랬잖아. 그래서 제가 뭐 늘 얘기를 하는 백어택 세팅을 하고 싶은데 미심 적다, 그럴 때 추천드리는 세 가지 성물이 글레이프니르, 그 다음에 좌상, 그 다음에 여우구슬, 요거 세 개거든요. 여우구슬이랑 좌상은 어 일단 생존력이 챙겨지기 때문에 백어택을 조금 더 쉽게 넣을 수 있어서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고, 글레이프니르는 최대 최소가 뻥튀기 되죠. 그럴 때 이제 크뎀이 사실상 크뎀이 뻥튀기 되는 백어택 데미지가 올라간다면, 예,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. 뭐 오 곱하기 칠을 한다 할 때 이제 요거 칠, 칠이 십이 하여튼 이거 양쪽이 다 커졌을 때가 훨씬 시너지가 좋단 말이야. 여기서 보면 되겠네. 최소 최대이 뻥튀기 돼. 그러면 크뎀 백어택이 뻥튀기 됐을 때 시너지가 장난 아닐 거 아니야. 그래서 사실 백어택은 글레이프니르에서 딜뻥이 제일 많이 돼요. 오케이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음감에 대해서 해보는 시간을 가져. 뭐 결론을 지으면 그렇습니다. 일단은 어, 첫 번째는 일단 본인 스탯에 대해서 각 퍼센트와 깡수치의 효율 비교를 했고, 두 번째로는 일단 딜이 모자라도 피통이 모자라는 경우가 있고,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고정 데미지 감소라는 스탯이 조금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메타이기 때문에 거랩, 아, 좀 성장 구간에서는 괜히 체크댐 올리는 것보다 올스탯을 올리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겠다 하는 것. 두 번째로는 그렇고, 세 번째로는 백어택 세팅을 하고 싶을 때 좀 믿음직스럽지 않다라고 했을 때, 아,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가져갔으면 좋겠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.